아, 상민이는 오늘 오랜만에 또 나 상민이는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나 상민이 스스로 이제 오일장에 한번 향해보네. 그래. 엄마 말씀대로 이거 빠뜨리지 않으려면 여기다가 안전하게 넣어서 가자. 그치. 그 정도쯤이야지. <laughs> 내가 못 살 게 있어? 지금 엄마가 움직이기가 좀 힘드신가 보지. 그리고 나 상민이가 잘하니까, 나 상민이가 잘 외워놓으니까 나 똑똑한 상민이를 믿는 거겠지, 엄마는. <laughs> 그 정도쯤이야. <laughs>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정말 오랜만에 그냥 엄마 대신 오일장으로 가보고 있어. 그래. 1,000원을 내가 아껴놨으면은 엄마가 10,000원을 줄 필요가 없었는데 1,000원이 지금 남은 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염려 마. 난 그리고 엄마한테 여쭤보니까 이거 카드 충전돼 있는 거냐고 하니까 엄마는 그렇다고 하네. 내가 이쯤에서 카드가 떨어진 것 같은데 이곳저곳 살펴봐도 나 교통카드가 어디로 떨어진 건지 알 수가 없네. 여기 빠졌을 리는 없고 내가 카드를 어디다 흘린 거야? 이게 낮이면은 분명히 찾을 만도 한데 내가 버스에서 내릴 때 한 이쯤에 흘렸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카드는 어디에도 안 보이고. 아이 참. 그래, 내가 못할 게 있어. 15번을 타서 그러면은 저 오일시장 쪽 가는지 하는 가면 그걸 타고 갔다 오면 되지. <laughs> 아니, 이쯤 어딘가에 내가 버스에 내렸을 때 이쯤 어딘가에 기사님이 한 이쯤에서 세워줬던 것 같은데 어디로 떨어진 걸까? 지금 엄마가 움직이기가 좀 힘든가 보지 뭐. 이상하다. 분명히 이쯤 어딘가에 나 상민이 카드가 떨어졌을 것 같... 내가 손에 들고 있었으면 떨어졌을 리가 없는데 하치테크 하고 나서 이렇게 손에 들고 있다가 내렸는데 이곳 어디쯤에 카드가 떨어졌던 걸까? 그래. <laughs> 지금 엄마가 움직이기가 힘드신가 보지. 그러니까 엄마 말씀대로 내가 이렇게 메모해 놓은 대로 삼겹 그 김치 2만 원, 그 잘라져 있는 그 김치 2만 원에다가 삼겹살 수육용 3만 원, 3만 원, 그리고 또 그 뭐지? 그 콩나물 1,000원어치 이게 세 가지만 사면 되겠구나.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15번을 타서 그러면은 5일장으로 향해보자. 난 엄마한테 여쭤보니까 이거 카드 충전 되어 있는 거냐고 그러니까 엄마는 그렇다고 하네. 그래. 이렇게 가끔씩은 이렇게 엄마 대신해서 이렇게 장 봐주는 것도 좋은 거지. 그 김치 그 잘라져 있는 거 그게 없구나 지금. 배추김치 그게 없구나. 이상하다. 내가 분명히 이쪽 어딘가에 카드를 떨어뜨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 서귀포 도서관 쪽에서 그 볼일 보고 나왔을 때 실수로 떨어뜨린 걸 수도 있고. 근데 그거 한 번 잃어버리면 어떻게 다시 되찾아. 경찰관님 도움 없으면 저건 절대 못 찾지.
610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오. 잠시 후 도착입니다. 그럼 이 15번을 타서 오늘 이 5일장에 한번 갔다 와보자. 이거 여기 어딘가 있는데. 네. 여기 5일시장 가는 거니까 이거 15번을 타고 가면 되겠네. 그래. 내가 못 살 게 뭐 있어. <laughs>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아, 엄마 말씀대로 1,000원이 있었으면 콩나물 그걸 샀을 텐데 이미 다 바닥나 버렸으니 이거 어떡해. 그래. 착한 아들이면 이렇게 엄마가 부탁하면 이렇게 엄마도 나 부탁 잘 들어주니까 오늘은 나 상민이가 엄마 부탁을 들어줄 차례가 됐어. 그러면은 저 15번 에어로시티를 타고 오일시장으로 향해보자. 저 향토 오일시장으로 이동. 그러면은 저 에어로시티를 타고 오일시장으로 향해보자. 저분은 안 탈 것 같구만. 이걸 타서 그러면 오일장으로 향하자.
처리되었습니다.
기사님 성함이 공간이 기사님 버스구나. 그럼 이제 공간이 기사님 차를 타고 오일장으로 이동해보자.
이번 정류장은 엘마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주공 5단지입니다. 안전을 위해 정차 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그래. 이제는 오늘은 나 상민이가 엄마 부탁을 들어줄 차례가 됐어. 못할 거 없지. <laughs> 못할 거 없지. 자, 그럼 이제 이 공간이 기사님 차를 타서 오일장으로 이동해보자. 오늘은 이제 나 상민이가 엄마 부탁을 들어줄 차례가 됐어. 난
오일장 멀었어요.
이번 정류장은 주공 5단지입니다.
오일장 가자모.
다음 정류장은 상지몰입니다.
네?
뭐 이렇게 많이 물어봐, 이 어르신.
멀어요.
궁금한 것도 많으시네, 참.
내릴 때 같이 내립시다. 나도 몰라. 난 처음 봤어, 지금.
오일장에 가면 다 오일장에 가요?
예. 예, 예. 예, 같이 내리겠어요. 예.
나도 그쪽, 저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같이 가려면.
예, 내릴 때 얘기하려면 또 엎어니 앉아있으면.
자, 그럼 이 공간이 기사님 에어시티를 타고 이 오일장으로 이동하자.
이번 정류장은 상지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홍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안전벨트가 있는 자리에서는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몇 시까지 사람 있어요, 거기 어일장에? 저녁에 몇 시까지 사람 있어요?
사람도 많이
어,
이번 정류장은 동홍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귀포 향토오일시장입니다.
오늘 저 일렉시티몬이 다양하게 지나가네. 90번부터 15번에서 이 880번까지 다 지나가네. 못 살 것 같지. 어제는 엄마가 내 부탁을 들어줬으니까 오늘은 내가 엄마 부탁을 들어줄 차례가 됐어.
그러니까 어일장이란 게 그 농촌 사람들이 와서 채소를 팔겠어요. 예?
높은 사람 아니라도 그냥 야채 같은 거 그자 장사꾼들이에요.
예. 어, 채소.
장사꾼들 팔는 거.
오. 그래. 어제는 엄마가 내가 나 상민이 부탁 들어줬으니까 오늘은 나 상민이가 엄마 부탁 들어줄 차례가 됐어. 이게 진짜 아들애가 이게 효도하는 거라고 볼 수 있지.
감사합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다음 여기가 좋았어. 그럼 한번 가보자.
이번 정류장은 서귀포 향토오일시장입니다.
일단은
다음 정류장은 숯불입니다. This stop is
선생님 어일장에
마 그럼요.
Seogwipo Five-Day Market.
예.
버스 안에서 이동할 때에는 반드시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어르신 왜 이렇게 모르는 거 많아?
이래 멀지 않아요.
멀잖아. 저게 보이잖아요.
예, 번호가
<clears throat> 인사 드려볼까? <laughs> 내리세요, 빨리. 자, 드디어 상민이는 저 공간이 기사님 차를 타고 드디어 이렇게 오일시장에 도착을 했어. 그래? 오늘은 지금 엄마가 좀 움직이기가 좀 힘드신가 보네.
이게 가기가 싸지요, 이게.
지금 하는 것도 있고, 오일장에는
아이고, 저 어르신 정말 궁금한 것도 많어. 드디어 상민이는 저 공간이 기사님 차를 타고 드디어 이렇게 오일시장에 도착을 했네. 그래, 오늘 이제는 나 상민이가 오늘 엄마 부탁을 들어줄 차례가 됐어. 아, 드디어 나 상민이는 오늘 엄마 대신 나 상민이가 장을 보게 되네. 그래. 언제까지 저거 엄마한테만 시킬 순 없잖아. 진짜 아들은 이렇게 엄마가 부탁해도 이렇게 엄마도 나 부탁 잘 들어주니까 나 상민이도 이제 엄마 부탁을 들어줘야 그래야 공평한 거야. 난 드디어 저 615번 공간이 기사님 차를 타고 드디어 이렇게 오일장에 도착을 했네. 이 정도쯤이야지. 이 정도쯤이야지. 이 정도쯤이야. 문제될 거 없어. 들어갑니다. 그래, 김치 사는 김에 그 바로 고깃집 앞에 김치 코너가 있으니까 김치 사는 김에 고기 사면 되겠네. 그리고 콩나물.
굵은 땅콩, 흑땅콩, 한 개 박스 3,000원, 두 개 박스 5,000원.
난 드디어 이렇게 엄마의 부탁을 받고 난 오늘 드디어 난 이렇게 오일장을 찾아와 봤다. 그래. 뭐 언제까지, 어제는 우리 엄마도 내 부탁 들어줬는데 나라고 안 들어주면 안 되지. 이건 진짜 착한 아들이 아니지. 엄마는 부탁을 잘 들었는데 내가 거부하면 난 나쁜 아들이 되는 거야, 오히려. <laughs> 이럴 때는 내가 있는 거, 그러니까 내가 있는 거 아니야. 엄마가 진짜 그 움직이기 힘들 때 이렇게 들어줄 수 있는 게 나니까. 그래서 내가 있는 거잖아. 자, 먼저 콩나물이 여기 있을 텐데. 자, 한번 사볼까? 먼저 콩나물부터. 콩나물 1,000원어치 사러 가면 되겠네. 엄마가 그랬지, 콩나물은 1,000원어치만 사면 된다고. 콩나물부터 사자. 콩나물부터 먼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나? 아, 아니다. 그럼 먼저 고기부터. 김치 2만원. 이거 김치 2만원에다가 먼저 김치부터 이제 그 다음에 김치 2만원, 고기 3만원. 이거 2만원 주세요. 네. 그 다음에 저희 고기 사서 응. 여기 다음 고기 차례. 자, 저 삼겹살 수육할 거 3만 원만 주세요. 자, 계산은 이걸로 할게요.
3만 원 좀 넘어도 됩니까?
상관없어요. 3만.
한 34,000원.
네, 원래 3만 원 상대 더 주는 거잖아. 보너스로다. 계산은 요걸로. 많이 파세요. 자, 좋았어. 이제 내가 살 곳은 이제 사야 할 거 하나. 콩나물. 콩나물만 사면 되겠네. 여기 있구나. 네, 1,000원어치만 주세요.
많이 나시려 그랬더니 응. 무슨 맛이 없. 앞, 그 팔이라면 무슨 맛이 없어서 그러니. 뭐 약식 먹어. 뭐 약이 먹어, 아이고, 미쳤냐? 돌미역이면 돌미역, 돌미역. 앞생이 약식 먹으니 나이 들어가는데. 돈이 언니. 예, 돌미역 가세요, 돌미역입니다. 물물도 몸에 좋다면 안 먹는 사람인데 뭐. 그건 아니에요. 나이 들어갈수록 잘 먹어야지.
원래 3만 원어치를 달라 했는데 이거 그냥 보너스로 4,000원어치를 더 줬네. 신경 쓸까? 응. 엄마는 근데 이것도 카드처럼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laughs> 좋았어. 이제 다 샀어. 다 샀으니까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다. 또 꺼내서. 그래. 이럴 땐 내가 필요한 거지. <laughs> 엄마, 내 엄마, 이럴 때는. 그리고 엄마도 나 상민이 부탁 잘 들어주는데, 나 상민이가 이거 안 들어주면 큰일 나. 난 그럼 엄마가 삐칠 수 있어. 그러다 보면 또 티격 태격. 좋았어. 일단은 3만 원어치 달라고 했는데 세상에 4,000원어치를 더 줬어. 좋았어. 이제 이렇게 다 샀으니까 이제 집으로 이동. 아, 나 상민이 오늘 처음, 난 오랜만에 이렇게 엄마 대신 이렇게 오일장에서 장을 봐가지고 집으로 가네. 아이씨. 자, 이제 집으로 가보자.
그래서 산사종은
이렇게 싹.
남해 홍합, 말린 홍합, 오늘
새우젓, 새우젓. 좋았어. 이제 이렇게 해서 집으로 이동하면 끝. 아, 드디어 나 상민이는 오늘 엄마 대신 이렇게 장을 보고 갖고 집으로 가게 되네. 아이, 아, 그런데 어떻게 고기를 나는 3만 원어치 달라고 했는데 4,000원어치를 더 줬어. <laughs> 이거 참 특이한 일일세. 난 엄마 말씀대로 딱 3만 원 달라고 부탁했는데 4,000원을 더 줬어. <laughs> 저 고깃집 사장님, 내가 고기 잘 먹는다는 거 잘 아나? 이제 여기서 다음 차를 이용해갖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 21번을 타갖고 이제 집으로 가면 되겠네. 신경 쓸 거 없어. 더 주면 그냥 감사해서 감사히 받아서 먹으면 되는 거지. 뭘 걱정할 게 있어. 국제교수.